자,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현우쌤입니다. 자, 오늘 제이엘케이 주가 전망 또 살펴봐 드릴 텐데, 자, 우리 채널은 여러분들의 해당 주식 세력 매집을 파악하여 도움되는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 오늘 흐름 차트 분석해 드리고 또 이슈 간단하게 설명드린 후에, 자, 여러분들이 수익 내려면 반드시 알고 가셔야 할 세력 분석 알려드리면서 영상 후반에 목표 및 흐름 산출 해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열심히 영상 촬영했으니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는 거 기본 에티켓인 거 아시죠? 자, 그럼 바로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제가 이렇게 추세선을 그어놨는데요. 자, 이렇게 하락하는 주가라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확인해 보실 수 있겠죠? 자, 그런데 보시면은, 자, 최고점과 최저점을 이어주는 이런 추세선을 그어 보면요. 자, 제일 맞닿는 자리가 있습니다. 자, 이런 자리죠. 자, 고점과 저점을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자, 제일 맞닿는 자리가, 자, 이 자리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자리도 이제 맞닿는 자리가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를 이제 돌파해주면, 자, 여기까지 한번 또 와줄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나 지금 현재 많이 하락이 나왔어요. 자, 그리고 거래량이 이제 들어오면서 이렇게 상승해주고 하락해주고 상승해주는 이런 패턴을 그려주고요. 자, 저점을 높여주면서 우상향하는 그런 흐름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박스권을 그려주면서 어떻게 흘러갈지 보셔야 되는데, 아직 하락한 시간이 꽤 깁니다. 자, 그래서 횡보도 꽤 길게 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아직 이 종목 시작은 하지 않았지만 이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제 상승해 줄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와줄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자, 지금 바로 올라가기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자, 그러나 단기적으로는 이런 자리까지는 한번 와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또 이런 자리에서 계속해서 몸집을 키워가고 있죠. 예, 몸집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다는 것은 지금 세력이 이런 자리에서 매집을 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예, 매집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우리는 천천히 진입하시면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하셔야 되는데, 자, 그동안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런 자리에서 진입하셨다면 많이 고전하시고 힘드셨을 것 같은데, 자, 이제 추세가 완전히 좀 바뀌는 흐름이 나와줬고요. 자, 이제 추세가 상승 추세로 가기 위해서 지금 준비하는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보여지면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런 자리에서 추가 매수하셔서 또 수익으로 전환해서 나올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기에 이제 천천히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늘 말씀드렸죠. 추세 매매에서 가장 성공률 높은 매수 타이밍이 언제냐? 자, 이렇게 하락하는 주가를 상승 추세로 돌리고 다시 하락할 때, 자, 여기가 이제 전고점이 되는 거죠. 자, 하락했지만 저점을 깨지 않고 상승해주고 하락하고 상승하는 이런 패턴이 나와주거나 박스권이 나와주거나 또는 우상향하는 이런 흐름이 이렇게 나와줄 때, 자, 거래량과 함께 전 고점, 자, 이 지점을 돌파해주는 그런 흐름이 나와준다면, 자, 거기서 이제 매수하는 것이 이제 최적의 매수 타이밍이다 말씀드리고, 자, 이렇게 맞물리는 자리 있죠. 이런 맞물리는 자리도 저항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자리도 거래량과 함께 돌파해줘야, 자, 위 방향으로 상승해 줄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와준다라는 거죠. 이게 주가 상승, 추세 매매에서 가장 성공률 높은 매수 타이밍이면서 주가 상승의 기본적인 원리다라는 거죠. 자, 이 종목 그런 흐름이 나와주기 위해서 지금 천천히 준비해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옆으로 횡보하면서 이 가격대를 지켜주면서, 자, 몸집을 키우는 그런 흐름이 나와줄 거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이런 고점을 또 돌파할 때 거래량이 나와주면서 돌파해 준다고 하면, 자, 이런 자리까지는 한번 와주겠죠. 자, 여기가 이제 저항으로 자리 잡기 때문에, 자, 여기서 한 번은 저항을 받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여기까지는 한번 와줄 수 있다. 자, 그리고 여기를 이제 돌파하면서, 자, 여기를 좀 물량을 또 흡수해 간다면, 자, 위 최고점까지 또 흘러갈 수 있는 게, 자, 주가 상승의 원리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지금 현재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셔서 수익 낼 수 있도록 준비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종목 핵심 이슈 말씀드렸죠. 뇌졸중 관련 영상 AI 분석 솔루션이라는 이런 이슈가 있죠. 그래서 제이엘케이는 뇌졸중 관련 영상 AI 분석 솔루션 성능을 입증했다라는 겁니다. 자, 프론티어스라고 하는 국제의료학술지에다가 발표를 했죠. 자, 그래서 이러한 인공지능 솔루션 성능 비교 논문에서 뇌 관련 영상 진단 AI 회사 관계자는 CTP의 AI 분석 기술은 미국 기업이 개발한 독점적 솔루션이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뇌졸중 관련 영상 AI 분석 솔루션 검증에 성공했다는 이런 이슈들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뇌졸중 AI 글로벌 리딩 기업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AI 글로벌 리딩 기업사 3사가 있는데, 자, 그 중에서 제이엘케이가 단연 리더 기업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우리가 승률 높고 매출과 실적이 아주 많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해 줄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주가 전망도 매우 밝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제 세력의 매집 현황을 파악해 드릴 텐데요. 자, 왜 세력 매집 현황을 파악해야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좋은 내용 설명드렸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세력의 매집 현황 알려드릴 텐데, 자, 우리 그 전에 세력의 매집 현황을 파악하는 이유를 알고 가셔야 수익 나는데 도움되기 때문에 어떻게 활용하는지 보고 가시죠.
지금부터는 세력 매집에 대한 설명을 드릴 텐데, 여러분 결국 수익 내려고 주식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월스트리트 통계에 의하면 의외로 수익률 꼴찌가 경제, 경영, 회계학과이고 오히려 1등이 심리, 철학, 인문학이라고 합니다. 이 말은 즉슨 주식은 경제가 아니라 바로 심리라는 겁니다. 주가가 가장 높았던 2015년보다 2020년, 2021년이 실적이 더 좋은데 주가는 훨씬 더 저렴하다는 거죠. 기업 분석을 잘하면 주식 잘할 것 같아 보여도 이렇게 실적이 매년 좋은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오히려 빠지는 경우 많이 보셨죠? 재무상 성장하는데 주가는 안 가지? 라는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결국엔 실적과 재무도 세력들이 이용하는 레시피 중 하나일 뿐이라는 거죠. 우리는 이 좋은 레시피를 세력들이 얼마나 요리를 잘해서 좋은 가격에 띄워주느냐, 수익 내고 싶다면 이 세력 매집비, 즉 돈 들어오는 창구를 파악해야 되는 것입니다. 최소한 세력이 얼마나 매집되었는지, 평균 단가는 어느 정도인지 이걸 아셔야 이 가격대 이탈 안 하면 나도 최소한 손해는 안 보겠다 가늠할 수 있어야 하겠죠. 그래서 저희 채널은 메이저 증권사만 보는 게 아니라, 자, 여의도 89개 증권사 싹 다 털어서 순매수 현재 주가를 통해서 파악하고 세력 평단가 추정 통계를 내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편하게 제가 계산한 세력 평단가만 사실상 보셔도 돼요. 그리고 매집비가 200%, 300%까지 높아지는 상황에서 세력 평단가 안 깨지면 제가 제시하는 목표가 달성합니다. 자, 제가 엔캠 언제 꺼냈냐면, 자, 2024년 4월 2일입니다. 자, 바로 이 시점입니다. 요즘 유튜버들 보면 이미 뜬 종목들만 골라서 촬영하고 자기가 마치 추천한 것 마냥 포장하는데 다 걸러야 한다고 봅니다. 뜨고 나서 얘기하면 뭐 하자는 건지. 저처럼 종목을 뜨기 전에 영상 찍어 놓아야 신뢰가 생기겠죠? 자, 엔캠 자막과 영상을 보시더라도, 자, 목표가 27만 8천원 영상 업로드하고 제가 매수 문자 다 드렸죠? 자, 엔캠, 자, 내일부터 불꽃 상승 랠리 들어갑니다. 반드시 확인하시고 수익 챙기세요. 엔캠 자막과 화면을 보시더라도 제가 목표가 1차 27만 8천원 영상 업로드하고 제가 매수 문자 다 드렸죠? 자, 시장이 안 좋을 때 엔캠으로 저는 엄청나게 수익이고 영상도 올려드렸습니다. 시장이 안 좋을 때 잘하는 전문가가 진짜 전문가이고 신뢰할 만하지 않습니까? 자, 이것은 문자 바다라는 사이트인데요. 제가 직접 돈 내고 쓰는 문자 사이트인데, 자, 정현우 제 이름으로 문자 내용 한번 보시면, 자, 영상에서 최근 말씀드렸던 4월 3일 8시 56분에 시초가 또는 28만원 이하 매수, 손절가 세력 평단가 공유해드렸죠. 자, 21만 6천원 세력 평단가 공유해드렸고, 자, 1차 목표가 27만 8천원, 2차 목표가 34만 6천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2차 목표가까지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목표 라인 잡는데 돌파할 때마다 매집 현황 알려드리니 영상 계속 시청해주세요. 손절가 안 오면 목표가 경험상 무조건 달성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4월 3일날 오늘 공략주, 자, 발신번호, 제 번호 010-2686-0907, 자, 이 번호로 자, 50건, 자, 성공 50건 이렇게 해서 문자 발송해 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자, 세력 평단가 자, 21만 6천원 말씀드렸고, 자, 4월 2일입니다. 자, 이날이죠. 자, 이날 여러분께 영상 올려드렸고요. 자, 4월 3일날 이날입니다. 이날 시초가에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목표가 다 도달했고요. 자, 또 계속해서 상승이 나와주고 있죠. 자, 이것도 대응 문자 다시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제가 4월 5일날 다시 제 공약을 이렇게 문자로 보내드렸습니다. 자, 어떻게 보내드렸냐면, 자, 매수가 31만 500원 이하 매수, 손절가 27만 5천원 잡아드렸고, 1차 목표가 27만 8천원 달성했다 이렇게 문자 보내드렸고요. 2차 목표가 34만 6천원 대기, 자, 3차 목표가 35만 8천원 대기 이렇게 문자 보내드렸고, 자, 보시면 발송일 4월 5일 9시 30분에 이렇게 보내드렸고요. 발신번호 제 번호 010-2826-0907, 자, 이 번호로 전체 전송수 50건, 성공 50건 이렇게 해서 50분에게 이렇게 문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 이날입니다. 정확히 9시 30분에 보내드리면서, 자, 저가에서, 자, 이 가격에서 잡아가지고 다시 한번 슈팅이 나와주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었죠. 자, 여기서 고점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눌릴 수도 있는데 바로 아침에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계속해서 좋은 흐름으로 가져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보시면은 제가 오늘 눌렸다가 다시 목표가 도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눌릴 때 다시 진입하셔도 무방합니다. 불꽃 상승 랠리 갑니다. 자, 목표가 도달 후에 흐름 깨지면 매도 사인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문자 다 드렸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수익 중이시죠. 자, 어쨌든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제가 문자를 다 보내드리고 목표가 다 도달하는 거 여러분들께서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댓글 다는 사람들 바보라서 속고만 살았겠습니까? 문자 받아서 수익 냈다는 거죠. 저는 이렇게 요즘 주식 사기가 워낙 많아서 채널에 이렇게 뜨기 전에 미리 박제를 해버리고요. 그리고 난 뒤에 수익 나면 구독자분들이 댓글을 남겨요. 자, 보시면 영상 늦게 봐서 오늘 이겠네요. 기대해 봅니다. 축하드립니다.
썸네일 기깔나네요. 영상 감사합니다. 아, 감사하고요. 자, 여기 대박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정말 오늘 대박 났죠? 자, 와, 2차 목표가 근처 진짜 도달했네요. 문자 남기길 잘했네요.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분도 보시면, 자, 문자 남겼습니다. 목표가 부탁드려요. 자, 제가 목표가 다 보내드렸죠. 자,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진짜 매집비 신기하네요. 1차 어제 도달, 2차도 오늘 도달. 와, 이것은 레알. 자, 레파토리가 너무 좋습니다. 자, 수익 축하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익료 및 돈을 바라는 게 아닙니다. 돈은 유튜브가 광고 수익 책정해서 줘요. 여러분들은 돈 하나도 안 들어가는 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봐주시면서 조회수 올려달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채널 활성화 되고요. 광고 수익 올라가겠죠? 자, 그러면 제가 또 여러분께 보내드리는 문자 비용 이거 아무것도 아니겠죠? 자, 세력 매집 현황 다 개선해주고 추매 목표가 다 문자 보내드리면서 수익 만들어 드리는데 우리 서로가 돈 들어가는 것도 없는 이 얼마나 좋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까? 자, 그리고 제가 세력 매집비 증권사 창구 계산을 하다 보면 매집 비율이 300%에서 400%가 넘는 게 간혹 나오는데, 자, 이런 거 보면 저도 혹하는데 저만 먹을 수 있나요? 금리 인상하면서 3년 4년 동안 급락만 한 거 이제 상승 주기에 돌아선 게 많아요. 자, 여기 종목들 최소 2배에서 10배 가고 있는 거 우리 채널에서 다 나온 종목들인데 요즘에 난리도 아니죠? 자, 그래서 무료로 매일 아침 8시 55분에 이렇게 300% 매집 비율이 넘는 거 하루에 딱 한 개 세력 매집 확실한 종목 드리는데, 제가 문자 비용이 남아도는 것도 아니고 50분 한정해서 자, 먼저 문자 보내주신 분에 한해서 드리고 있고요. 나중에 영상으로 달성했다고 인증 주기적으로 하고 있는데, 아, 나도 그때 문자 한번 보내볼 걸 하면 이미 늦습니다. 지금 영상 일시정지 후에 010-2686-0907번으로 참여라고 문자 하나 남겨놓으세요. 제가 세력 매집비 계산한 거 이거 정말 대박입니다. 채널을 개설한 이후로 2달 만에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했습니다. 자, 이 말은 전문가는 말보다 숫자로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진짜 신뢰를 할 만하다는 거죠. 자, 우리가 세력 매집 현황을 파악해야 하는 이유는 수익을 가늠할 수 있는 목표 주가와 손절 라인 등 많은 부분이 작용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세력 매집 현황을 파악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요. 자, 보통 메이저 증권사 키움, 신한, NH, 삼성 등 한 5개에서 6개만 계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세히 보시면 89개 여의도 증권사가 있습니다. 자, 이걸 다 체크해야 진정 제대로 된 세력 매집 현황이 파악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우리 채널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러한 부분을 무료로 계산해 드리는데, 자, 세력 매집 현황은 첫 번째 매집 비율입니다. 매집 비율이 높으면 수익 날 확률이 높아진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는 매집 금액인데요. 매집 금액 규모가 커지면 세력이 바라보는 목표 주가 또한 커진다라는 거죠. 자, 세 번째는 매집 평단가인데요. 자, 세력들이 이 가격에서 최소한 손해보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지지할 가격이고 추가 매수 타점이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거래량 동반된 시점으로 해서 세력 매집 현황 이걸 파악해야 수익 날 수 있는 지름길이 보인다라는 거죠. 자, 따라서 저는 더 갈 걸로 보이는 이러한 종목들 제가 간다고 생각하는 것과 달리 우리는 정확하게 숫자로 파악해야 합니다. 자, 전문가는 숫자로 보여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여러분께 세력 매집비를 통해서 숫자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력 매집비를 통해서 여러분께 숫자로 말씀드려보자면 작년 10월 24일 거래량이 동반된 시점으로, 자, 현재 5월 20일, 자, 현재까지 계산해 보니까, 자, 세력 매집비가 267%가 됩니다. 자, 매집 금액을 산출해 보니까 특정 창구 메이저 증권사에서 190억, 자, 전체 창구 여의도 증권사 89개 증권사에서 619억, 자, 이렇게 산출이 되고요. 매집 평단가를 계산해 보니까 12,350원이다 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여의도 증권사 89개 증권사 순매수 현황을 통해서 매집비를 생성했을 때, 자, 이러한 재료를 가지고 세력들이 얼마까지 가격을 매길까 계산해 보니까, 자, 1차 목표가 단기적으로 기술적 분석상 16,450원이다 라는 겁니다. 자, 이 가격폭은 강한 저항선 동반되어서 돌파해야 유의미한 가격이고요. 1차 목표가는 보수적으로 잡아야 뇌동매매 자제하고 원하는 수익 목표 달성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2차 목표가는 18,300원인데요. 자, 세력 매집 비율 200%면 세력 매집 평단가 12,350원일 때 보통 매집 비율 200%면 평단가에서 20에서 80까지 목표까지 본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제이엘케이 이 종목 제가 계속해서 세력 매집 현황 알려드릴 텐데, 이게 최신 업데이트가 되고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바뀝니다. 자, 그래서 세력하고 비슷한 가격대에 사고 싶다 하시면, 자, 제 번호 010-2686-0907번으로 참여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제가 구독자님들께 실시간으로 계산이 끝나는 시점에 바로 100통 선착순으로 특별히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